한국이 지 세븐에 추가로 초대돼 앞으로 전세계 리더격인 지 일레븐의 멤버로 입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만 지 세븐 멤버 중에 일본은 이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고 수출 규제도 끝내 해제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맥락은 양국이 여전히 외교적으로 강대강 국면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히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의 지 세븐 입성 제안에 대해 일본은 불편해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배제를 위해서 친미 네트워크를 만들자는 의도가 있다는 의견이 나오며 자칫 이것은 미중 간에 한국의 외교적 어려움이 나오지 않겠느냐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으며 섣불리 지 세븐에 추가 입성했다가 여러 불이익도 계산해 봐야 한다는 신중론이 많이 나옵니다만 일본은 한국의 지 세븐 입성 자체를 탐탁치 않아 하는 모습이 다방면에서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은 왜 한국의 지 세븐 추가 입성에 관해 다른 나라와 달리 불편해하는지와 최근에 한일 간의 수출 규제를 비롯해 여러 가지 상황을 동시에 묶어서 일본이 한국을 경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은 유럽 사회와 동급이다. 우선 이번 지 세븐에 추가로 한국이 입성할 가능성이 나오자 즉각 일본 외무성은 불편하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아시아 유일 지 세븐에 들어간 의미가 퇴색된 것이다 라고 다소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를 밝힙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의 외무성조차 아시아 유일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오래전부터 일본에서 주장되어 온 일본은 유럽에 가깝다는 주장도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이십여 년 전부터 유럽연합 이유에 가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학계에서 나왔는데 그 이유는 일본은 동북아시아의 경제권에 속할 정도가 아니며 이를 뛰어넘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주장은 실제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 도쿄학회에서 일본은 이유에 가입해야 한다는 세미나를 개최할 정도로 사회적 동의를 받으면서 경제적이나 여러가지 위상을 봤을 때 일본은 유럽 경제권에 속하는 것이 맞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친미 네트워크인 지 세븐 역시 그러한 맥락에서 서방사회 그룹으로 일본은 속해야 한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가입 제안은 일본으로서 당황스러운 것이며 미국의 진위를 파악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구시대의 네트워크는 버리고 이제 지 일레븐으로 가야 한다고 강조하는 것을 보자면 한국도 지 세븐에 추가로 가입될 확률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지 세븐국에서 일본은 협조를 잘하지만 다른 나라들이 미국의 예전과 달리 시큰둥한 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지 세븐을 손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게다가 일본은 한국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세력에 대한 부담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 새로 가입하는 국가는 앞으로 기존보다 좀 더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외교 무대, 한국 등 실력파, 신진세력 부담. 일본이 부담스러운 점은 지 세븐으로 극히 한정된 네트워크에 실력 있는 국가들이 새롭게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기존 지 세븐 국가들은 러시아 입성을 제외하고는 환영하는 분위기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은 그 중에 가장 실력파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번 팬데믹 상황으로 K방역은 전세계 언론에서 거의 매일 언급될 정도로 주목을 받았고 드라이브스루 진료소를 비롯해 각종 노하우가 지 세븐에 모두 수혈됐습니다.
지 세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새로운 실력파들이 들어와서 조직의 힘을 보태면서 차세대의 경제협력이나 안보를 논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재 지구상의 가장 큰 이슈에 팬데믹 사태를 논하자는 핵심 자리인데 한국이 없는 것도 무게감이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고려해 적극 호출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한국은 이번 방역을 매우 효과적으로 해낸 국가였다라면서 미국의 진단키트도 먼저 보냈다는 메시지를 강조하며 지 일레븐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한편 방역이나 최근 이렇다 할 국제사회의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일본 입장에서는 외교관계가 껄끄러운 한국이 주목받으며 떠오르는 것이 마땅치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더 일본을 당황하게 합니다. 세 번째, 트럼프 대통령 한국에 적극 전화에 일본 당황. 최근 일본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가장 일본에 좋았던 미국 대통령이 누구냐는 질문에 일본 사람들은 대부분이 현직 대통령이 아니라 오바마 대통령을 골랐습니다. 엔에이치케이는 이 차 대전 이후에 어떤 미국 대통령을 가장 높이 평가하냐는 설문조사를 했는데 오바마 대통령은 오십사 퍼센트를 득표했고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 퍼센트만 득표해 미국 대통령 중 꼴찌를 했습니다. 이것은 일본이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행동에 불만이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과 같이 한국을 지 세븐의 추가 멤버로 적극 고려하여 포함하는 것도 일본으로서는 전혀 상상 밖의 행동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 일에 문재인 대통령과 전화 통화에서 자신의 구상이 일회성 지 세븐 초청이 아니라 이제 지 일레븐으로 정식적으로 가겠다는 포부임을 밝히며 한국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취지의 통화를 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브라질도 포함하는 게 어떠냐는 제안을 하자 문재인 대통령은 좋다고 응했다는 것인데, 문제는 일본에서 이러한 맥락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으로 아직도 일본은 지 일레븐 혹은 지 트웰브에 관해 미국에서 공식적인 논의를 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특성상 즉흥적으로 했거나 일본은 이미 지 세븐에 포함되어 굳이 의사를 묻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 입성에 반대표를 던지는 쪽이므로 답답한 것이죠.
I'm proposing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to develop a plan for regional economic growth and job.
반면 오바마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에 일본을 한국과 이탈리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유엔 상임이사국으로 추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일본이 유엔 상임이사국을 들어가겠다는 포부를 보이자 일본의 입장을 지지해주는 발언으로 답한 것입니다. 따라서 오바마 대통령은 일본이 바라는 바를 잘 챙겨주며 지지해줬으나 트럼프는 지 세븐 문제도 전혀 논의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러한 파격 행보는 일본으로서는 예측 불가의 배려도 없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한국 때리기 했던 무대가 사라진다. 일본은 기존 지 세븐을 한국을 비판하는 무대로도 활용해 한국과 뜻밖의 신경전을 벌이기도 한 모습입니다. 특히 한국이 작년에 수출 규제 이후에 지소미아 종료를 통보하자 한국은 국가 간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한일 청구권 협정에 대한 위반을 방치하고 있다며 국가 간 약속 준수를 요구하겠다며 지 세븐상 긴 시간 발언을 했습니다. 지 세븐에 참석하지도 않은 한국을 이렇게 자신들만 발언할 수 있는 무대에서 비판한 것은 외교 결례임에도 국제무대에서 한국 때리기를 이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제 지 세븐 무대에 추가 입성을 한다면 이러한 기회가 원천적으로 차단되는 셈입니다. 또한 기존 지 세븐 무대에서 일본 중심적인 외교관을 설파했다면 이제는 한국도 목소리를 낼 수 있으므로 일본 중심에서 균형 잡힌 외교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간 지 세븐에서 한국 때리기나 한일 관계에서 일본 중심의 발언을 하더라도 서방 사회에서는 자신들과 거리가 먼 이야기므로 일본 측의 이야기만 듣게 되는 쏠림 현상이 있었으나 이제는 한국도 관련 발언을 적극적으로 하게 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한국 지 세븐 가더라도 중국 부담 덜하다. 그간 한국이 지 세븐에 입성하면 친미 네트워크 동맹체에 입성한 한국이 중국에 보복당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있었고, 특히 일본 산케이의 경우에는 한국이 지 세븐에 들어오면 중국이 싫어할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하면서 불안감을 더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이 그러한 부담을 지게 되면 중국과 외교 관계가 망칠 수도 있다는 의견을 냅니다. 그러나 반대로 중국은 현재 지 세븐 확대 시도에 긍정적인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대변인은 이 일 미국이 지 세븐 정상회의에 한국과 러시아, 호주, 인도를 초청한 데 대해 세계 평화와 다자주의 수호에 도움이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단 중국은 돌아가는 상황을 한번 보겠다는 것으로 당장 자국에 심각한 위협은 안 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청와대도 한국의 회의 참여에 중국이 반발하리라는 관측에 중국이 반발하지 않을 것으로 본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한국, 미국, 중국에 흐르는 긴장감은 사드 때와는 다르기도 하며 현재 상황은 미중 간의 팬데믹과 홍콩 관련이 쟁점으로 과거 한국의 영토에서 벌어지는 사드 갈등으로 촉발한 문제는 아직까지는 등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미 양 정상 간에도 경제와 방역에서 역할을 하자고 우선 이야기를 했었고 지 일레븐이 다국적 국가들이 섞이는 자리이기에 곧바로 반중국 네트워크가 형성되는 모습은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가능한 상황인 것입니다. 다만 외교 전문가들은 실제 지 세븐 회의가 열리면 미국 주도 아래 홍콩 국가보안법, 중국 화웨이 제품 사용 등 중국과 연관된 논의가 이뤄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준비를 잘 한 뒤 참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국이 주변국의 입김에 휘둘리지 않고 국익에 가장 부합하는 방향으로 입장을 정해야 하는 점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지 일레븐의 큰 무대로 한국도 적극 진출하되 전략을 잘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일본은 국제무대에서 계속 한국에 졌다. 일본은 지금까지 더블유티오 제소 등 많은 국제무대에서 국가 간 소송을 계속해서 진행해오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에 승소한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앞으로 또 다른 소송을 패한 경우에 이는 지 세븐 무대에서 부담이 됩니다. 국제무대에서 한국과의 대결에서 계속 패하게 되면 무리한 소송을 남발하는 이미지까지 더해집니다. 게다가 한국 정부는 모든 수출 규제 요소를 완전하게 해소한 상황이라서 제소 시 승리할 확률이 큽니다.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금지건은 역전승도 했는데 이번 수출 규제건은 경제 보복성으로도 진행됐기 때문에 더블유티오에서 일본이 승소할 확률은 더욱 낮습니다.
모테기 일본 외무상은 이일 더블유티오의 분쟁 해결 절차를 재개한다는 한국 정부의 발표에 대해 그간 수출관리 당국 간의 대화가 계속됐음에도 한국이 일방적으로 발표한 것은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더블유티오 분쟁에도 불리한 상황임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되며 만약 더블유티오에서 또 패한다면 지 일레븐 무대 등 각종 외교 무대에서 한국과의 만남은 그야말로 부담스러운 장이 될 것입니다.
일본 자산 매각 진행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대법원은 이천십팔 년 징용 피해자 네 명에게 일본 제철 옛 신일철 주금에게 일억 원씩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확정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에서 기업에 절대로 배상하지 말라고 하자 작년 한국 법원은 일본 기업의 주식을 압류, 매각 절차를 시작하였는데 일본 정부는 법원 결정문을 피고인 일본 제철에 송달하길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포항지원은 지난 유월 일일 공시 송달 절차를 시작해 그 효력이 팔월 사일 발생하게 되어 압류된 재산을 처분해 현금화하기 위한 후속 절차를 밟을 수 있게 된 상황입니다. 이제 이십오일 기준 자산 매각 시작이 십일일 앞으로 다가오자 교도통신은 일본 정부가 실제 보복 조치를 하겠다는 움직임을 보인다는 보도를 하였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보복 조치로는 우선 한국인에 대한 관광 목적 등의 단기 비자 면제를 중단하고 각종 비자 취득 조건을 까다롭게 하는 것이고 주한 일본 대사를 본국으로 불러들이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보복 조치들이 실효성이 있을까요? 이미 코로나 사태로 현재 한국에서의 입국도 금지시켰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데다가 한일 관계는 최악의 상태여서 수출입 규제, 더블유티오, 지 세븐 문제 등 사사건건 이미 전쟁 분위기인데 일본 대사를 불러들여 일본이 분노했다고 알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볼 수 있습니다. 아베와 아소다로가 두 자릿수 이상의 보복을 한다고 허세를 떤 것은 이미 작년부터였는데 그 백 개 중 대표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본이 경제 규모가 크니 경제전쟁을 하면 한국이 먼저 피를 볼 것이다 라고 아소다로가 거만을 떨었던 것에 해당하는 관세 문제와 부품 소재 규제 등을 빼면 무슨 송금을 정지한다, 일본에 있는 한국 기업 자산을 압류한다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할 수 없는 허무맹랑한 방법들도 있습니다. 물론 일본은 꼴통짓을 해서 꼬투리를 잡아 진행할 수도 있지만 국제사회에서는 정상적으로 거래할 수 없는 나라로 낙인이 찍히겠죠. 일본 정부는 현재 최악의 지지율의 반등을 위해서 전가의 보도인 한국 때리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특별할 것도 없는 보복한다고 했던 말을 일단 또 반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만약 아베뿐만 아니라 자민당 전체가 몰락한다는 절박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또 한국이 실제 자산 매각을 실행한다면 일본은 한국에 예상 못한 짓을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베는 불과 며칠 전 코로나 대책본부 회의에서 한국, 중국, 대만 등 열두 개 나라와 비즈니스 관계자들의 왕래를 허용하기 위한 협의를 하기로 했고 내년으로 미뤄진 도쿄올림픽의 정상적 진행을 위해 선수, 대회 관계자들의 입국 제한도 완화하는 것을 검토하기로 했었는데 여기에는 의외로 한국을 포함해놓고 하루 이틀 사이에 한국에 보복 조치를 한다고 하는 건 너무 앞뒤가 안 맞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화해를 원하는 분위기인 것처럼 했다가 또 보복 운운한다는 것이 한국은 가만히 있는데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유체이탈 화법을 하는 것 같은 것이죠.
일각에서는 이러는 이유가 여러모로 현재 일본이 엉망진창인 분위기에서 일본 정부도 어쩔 줄 모르고 우왕좌왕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합니다. 최근 아베의 지지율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제이 차 아베 정권 출범 이후 가장 낮은 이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아베가 실종된 것 아니냐는 등 존재감도 없는 분위기고, 그럴 거면 그냥 사임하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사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또 코로나 문제에서도 일본 전국에서 하루 팔백 명 넘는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 그 원인이 모두 일본 정부의 실책이고 나아가서는 의도적인 것이 아니냐는 분노의 분위기까지 불고 있습니다. 정부의 방침과 선전을 대책 없이 믿던 말 잘 듣는 일본 사회답지 않은 모습입니다. 코로나를 잡지도 못한 상황에서 고투 캠페인이라는 국내 여행 활성화 정책을 한 이유는 그만큼 일본의 경제가 최악이어서 이대로 가다가는 완전히 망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에 코로나도 잡고 경제도 살리자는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었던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여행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하는데 당일치기 여행은 일 인당 최대 일만 엔, 일 박당 이만 엔을 기간 중 동일인에게도 계속 준다는 것으로 총 예산은 일조 삼천오백억 엔, 우리 돈 십오조 원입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는 항상 그렇듯 시행 직전까지 대상의 도쿄를 던내만해, 취소 수수료를 지원하네만해 등 오락가락했으며 시작하자마자 전국 코로나 감염자는 급증했습니다. 거기에 기대했던 경제효과조차 십오조를 투자해서 육조 칠천억 원밖에 안 나올 것이라는 경제연구소의 전망은 애교이고, 이 고투 캠페인을 한 또 다른 이유가 일본 여행업계와 밀착된 자민당 인사가 진행했다는 의심도 나오고, 십오조 원의 예산을 쓰는 사업에서 환급 절차 실시를 위한 사무국을 만들었는데 사무국에 주는 금액만 무려 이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 최근 야당 합동 공청회에서 정부의 일을 지적하자 사무국의 위탁비 천팔백억 엔을 어디다 쓰는지도 모른다. 인원도 몇 명인지 모른다. 심지어 그 사무국이라는 곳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고 정부 담당자가 답변을 하는 황당한 사태가 벌어졌고, 야당 의원들은 그 사무국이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일본 정부의 어처구니 없는 행정도 한두 건이 아닌데, 대표적으로 재난지원금을 몇 달에 걸쳐 나눠주면서 그 업무를 정부 인사와 친분이 있는 업체가 따내고, 이 업체는 수수료 이십억 엔만 챙긴 뒤 칠백사십구억 엔짜리 하청을 줬고, 하청업체는 다시 자회사 하청에 재하청까지 준 것으로 드러난 일이나, 전설의 아베 마스크 제조업체, 배포업체에도 배보다 배꼽이 큰 특혜 의혹이 있었던 일 등으로 일본 정부는 어떤 대책을 마련하면서 비리를 저지르며 돈을 빼돌릴 기회로 삼는다는 것, 그리고 기존의 아베의 부인이나 측근들의 비리까지 더해져 국민들의 거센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여기에 항상 정부의 방침을 철저히 옹호하는 일본 언론들도 정부 비판에 가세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우익 잡지인 현대비즈니스조차 일본은 인력, 한국은 아이티, 한일 코로나 바이러스가 왜 차이가 벌어진 것인가라며 일본 정부를 강하게 질타했고, 콜로라도 대학 교수인 마키타 히로시는 피씨알 검사를 하면 환자가 늘어난다, 의료가 붕괴한다는 말은 해외에서는 일체 없는데 오직 일본에서만 근거도 없는 이런 주장이 있다. 더블유에이치오, 미국 감염증 연구소장 파우치 등도 항상 철저한 검사만이 대책의 처음이자 끝이라고 하는데 검사를 국책으로 억제한 나라는 지구상에 일본이 유일하다. 그런 선동에 정부, 의사, 의사단체, 미디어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거기에 검사를 위해 한국에서 키트를 조달한 메릴랜드의 호건 주지사와 한국계 부인 유미 호건의 노력까지 조명하면서 일본 언론으로서는 금기 분위기인 간접적인 한국 칭찬까지 하는 것을 보면 일본 언론들의 아베와 일본 정부에 대한 태도 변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데일리 신초는 이십삼 일 고이케 도쿄도지사가 감염자 수를 조작하고 있다며 도쿄도뿐만 아니라 전국을 취합하는 후생성까지 같은 방식으로 수치를 조작하고 있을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하는 기사까지 내는 것을 보면 우익 일본 언론들조차 완전히 현 정부와 자민당에 등을 돌리는 분위기입니다. 또 하나의 유명 우익 전문지인 제이비 프레스에서는 마스조에 요이치 전 후생성 장관의 기고를 보도했는데 그는 중국, 한국은 검사체제의 확충으로 봉쇄에 성공하고 있는데 일본은 왜 못하고 있는가? 베이징만 해도 일일 수십만 건의 피씨알 검사를 하고 전체 천만 건을 했는데 이를 인구 천사백만 명의 도쿄에 비교하면 인구 칠백만 명을 검사한 셈이 되고 우한시는 약 보름간 구백구십만 명을 검사했는데 이는 도시 인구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한다. 아베는 일일 이만 건, 도쿄는 일일 일만 건의 검사 능력을 확충한다고 한 것이 벌써 몇 달인데 아직도 도쿄는 일 사천 건 정도를 하고 있다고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피씨알 검사 체제를 강화하는 것이 독재국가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민주국가인 일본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데 한국은 중국과 같은 독재국가가 아닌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다라는 당연하지만 일본 우익에게는 이례적으로 들릴 일본 정부의 뼈를 때리는 발언을 하며 한국을 본받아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는 일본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 수만 건의 추천을 받은 댓글은 이렇습니다. 하루 피씨알 능력 미국 오십만 건, 독일 십육만 건, 프랑스 십만 건, 중국 삼백칠십팔만 건, 자칭 일본은 삼만 이천 건이라면서 실시는 일만 건이야. 세계 이백 개국 중 백오십구 위, 우간다, 스리랑카, 베냉, 쿠라카오 왕국보다도 떨어진다. 나고야는 하루 백삼십 건밖에 검사할 수 없고 양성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 참고로 나고야는 인구 이백삼십만 명의 대도시입니다. 다음 댓글은 왜 검사를 늘릴 수 없는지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본이 후진국이기 때문입니다. 아소다로의 일본인은 손도 잘 씻고 위생도 좋고 질서도 잘 지켜서 코로나가 안 생긴다. 그 이유는 민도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황당한 소리에 좋다고 맞장구를 치던 일본인들도 이제야 현실을 인식하고 있는 듯합니다.
한편 이런 최악의 일본 정부의 지지율 상황을 반전시킬 카드로는 한국 때리기 말고 취소된 올림픽이나마 내년에 잘 치러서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판국의 일본에서는 올림픽이 취소되지 않았으면 개막식이 열렸을 칠월 이십사일 기죽지 말고 함께 새로운 일본을 시작하자며 내년 올림픽 개최를 기원하는 메시지 등이 담긴 불꽃 구슬을 발사하는 등 일본 전국 백육십이 개소에서 불꽃쇼를 관변단체에서 진행한 것을 보면 올림픽에 대한 미련과 염원은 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엔에이치케이 여론조사 결과 일본 국민들의 육십육 퍼센트는 내년 올림픽은 취소하거나 연기해야 한다고 답했고 개최해야 한다는 응답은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어 국민들은 이제 현실을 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년 올림픽이 개최된다면 선수와 관계자, 관객에 대한 피씨알 검사만으로 이천억 엔, 우리 돈 이조 이천억이 넘게 든다며 올림픽 개최는 황당무계한 것이라는 기사도 화제를 끌었습니다. 사전계획상 출전 선수만 일만 오천사백구십 명, 대회 관계자 삼십오만 명만 해도 일 인당 이십만 원이 넘는 일본의 피씨알 비용을 대입하면 천억에 육박하고 단순 계산이지만 코로나 전 예상 관객 천십만 명을 계산한다면 검사 비용만 무려 이천이십억 엔, 이조 이천억의 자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관객 수는 줄고 비용 부담을 누가 할 것인지 달라질 수 있지만 엄청난 혈세가 낭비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비용도 문제이지만 진짜 문제는 일본은 올림픽 때 그 많은 사람들을 검사할 능력 자체가 없다는 것이죠. 우선 일본의 검사 능력 자체가 의심을 받게 된다면 세계 각국은 대거 보이콧을 할 것은 확실합니다. 항상 일본 올림픽 취소론의 선두에서는 영국 비비씨는 이십사일 백신이 나온다 해도 바이러스가 근절되는 것도 아니고 발병이 절반 정도 줄 뿐이라며 도쿄올림픽에 회의적 보도를 했고, 아이오씨의 딕 파운드 위원 역시 이십일 년이 마지막 기회이고 그 이상 일본이 공을 떨어뜨리지 않는 걸 기대하는 것은 무리이다라며 제반 여건이 안되면 취소해야 한다는 의미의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무관중 개최는 일본도 얻을 것이 적으니 할 필요가 없고 아이오씨 위원장 역시 무관중은 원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전문가들은 백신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효과가 입증되고 충분한 수량이 공급되기까지는 내년 말 이후도 빠르다는 전망이기 때문에 일본의 암울한 검사 능력을 생각해본다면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수많은 선수, 관련자, 관광객들의 검사와 신속한 처리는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대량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을까요? 검사 능력은 확충했지만 미국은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상황이고 지리적 편의성도 감안한다면 한국